자, 가운데서 풋살처럼.
사이드 비었다. 길게 가야 돼.
중앙 중앙.
뛰어 뛰어 뛰어. 사이드 내려. 왼쪽.
커버 커버.
나이스 마무리.
너.
주고 주고.
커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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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버. 형호 형 커버. 오케이. 가운데로 둘.
주안.
오케이, 커버 들어와야 돼. 한 명 나가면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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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돌아 돌아 반대로 돌아.
안 돼,
한
한 번에 한 번에.
오른쪽.
야, 예쁘게. 됐다 됐다 됐다. 아!
선배.
깔아서 줘, 깔아서 줘. 야, 예쁘게 줘야 돼, 예쁘게. 깔아서 깔아서.
사이드 사이드.
안돼 안돼.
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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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형호 형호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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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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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잘했어.
잡았다.
자,
Nice.
와, nice. Nice.
안돼 안돼. Good good. 콜 해주고 콜 해주고.
다시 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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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야, 올려. 뭐해?
반대.
와우, 왼발.
야, 수비 올렸다 올렸다 해줘.
앞에서 앞에서.
같이 들어가, 같이 다 들어가, 다 들어가.
천천히 천천히.
가운데.
헤이.
붙는다.
야, 너무 너무 던지다. 야, 뒤에 갔다 가도 되겠구나.
Good.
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 뒤 뒤 뒤 뒤.
사이드
가지마.
잘 잡고.
광희야 가지마 가지마 광희야 가지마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천천히 형 천천히.
Good good good.
아, 형 천천히. 자리 잡고 야.
저희 볼 아니 저희 볼이 저희 볼.
야, 일로 쏠려 쏠려.
저희 볼이야.
아니, 우리 공 우리 공 우리 공.
우리 우리.
맞습니다.
아, 일단 한번 우겨.
내가.
키. 넘었다.
나이스.
아,
어.
올려.
잡아놓고.
나이스.
오.
가져.
우리 공.
Nice.
우리 공.
좋아, 나이스. 힘 좋아.
수비 good.
다시 리턴.
Nice nice.
야, 내 임무잖아. 뛰지도 못하게.
까비 까비 nice.
전력 낭비야.
Back back back.
안 되면 뒤로 다시 갔다가 전환 가자. 안 되면 전환. 안 되면 전환.
안 돼.
오케이. 오케이 다시 올려.
성민 봐.
안돼.
아, 또 전혀 생각 못했어요.
생각 좀 해.
화이팅!
볼 보고.
왼쪽. 반대.
나이스. 왼쪽.
뒤에도 있습니다.
오. 어유.
안돼. 올려.
뒤에 잡아도 돼요.
같이 올려.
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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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간다.
간다.
아.
나이스.
천천히. 에헤이, 천천히.
나이스.
나이스.
마무리해도 돼요. 나이스. 마무리.
됐다.
자.
아, 이거 안 넘어. 바로 바로 바로.
바로. 슛. 안돼.
아이고. <laughs> 너무 너무 소녀시대 아니?
나이스.
안돼.
형우 형 붙어줘.
주고. 앞에 주고.
어차피 뒤에 끼리니까 붙어줘. 형님! 나 또. 짧아.
나이스 콜. 붙는다.
안 되면 뒤에.
다시 뒤 안 되면 뒤. 안 되면 뒤, 안 되면 뒤.
돌아.
그렇지. 전환.
반대 반대.
전환. 다시 안 되면.
호이.
안 되면 뒤.
아,
이렇게 이렇게.
강호 형 오른쪽으로 돌아.
아니 아니 다시 뒤부터 뒤 뒤 뒤 뒤.
아까 바로 바로 이렇게 돌아. 골대 쪽 말고 반대로.
가운데 많다.
좋아. 올라가도 돼, 올라가도 돼. 나이스 컷.
반대.
바로.
반대 보자. 반대. 이거 못하게 하면 못해야 돼요. 오.
나이스. 좋아. 살살 올려도 돼.
어 추워.
사탕 하나 드릴까요?
어?
사탕 하나 드릴까요?
다 우리 다 왼쪽 왼쪽 또.
오.
왼쪽 사이드. 아, 잘 봤다.
이거 담배 피는 사람 먹는 거 아니야? 응? 너 담배 피지? <clears throat> 야, 친구는 초등 산출하는데 왜 다친 거야? 축구당?
군대에서 축구하다.
아, 군대에서 축구하다.
그래서 말이 초등 선출이지 고등학교도 잠깐 하고 했어. 중학교도 잠깐.
아니? 아이, 그니까 저 정도 되는 거지.
잠깐 잠깐씩 했어.
초등 선출만 해서는 막 졸라 꾸준하게 계속 하는 사람 아니고는 막 그렇게 엄청 잘하거나 그러는.
근데 초등 선출 거의 초등 선출 취급하던데.
음.
중학교 때 한 1년만 하고 공부하고.
아유, 그래도 그때 1년 한 게 또.
공부해서 사대부고 갔는데 또 상고에서 다시 불러가지고
응. 축구?
상고 감독이 축구 다시 하라고 해서
음. 근데 또 하당 그만둔 거야?
그때 느꼈대요. 자기가 너무 오래 쉰 거.
그렇지. 그 어릴 때는 그게 그치. 근데 그래도 진짜 천재는 한다?
네, 그래, 네.
내가 그걸 많이 봤거든.
네, 진짜 천재하죠.
내 진짜 내 유도할 때도 아, 그런 애들이 있었어. 진짜 한 두 달 쉬었는데 두 달 쉬고 정대 나갔어. 1등에 그냥. 그냥 운동 전날까지 아예 안 하다가 그냥 나가는데 1등에 와 씨.
왼쪽.
그런 괴물들이 많아. 어.
성기 원래 못하거든요.
응?
성기 원래 못하는데
응.
아까 지혁이 말한 대로 일자로 이렇게 가줘야 돼.
잘한 척하네.
그러면 줄 때 맞아요. 오케이. 천천히 안 되면 뒤에 갔다 가도 돼.
야, 근데 군대에서 다치면 졸라 억울하게. 아유.
축구 진짜 잘했었는데.
뒤에 땅이다 형.
다 그렇지 뭐.
형 왜 유도 그만두셨어요?
어?
형 유도 왜?
아, 못하니까 그만뒀지. 메달 못 따면 뭐. 결국 오!
오, 오.
<clears throat> 중고등학교 때 메달 못 따면 결국이 해봐야. 아, 근데 대학교 가고 진짜 국가대표 아니면 크게 뭐 내가 선배 후배들 잘하는 애들 많고 진짜로 1등 선수하고 막 결국 운동 아까 국가대표 하나까지 하는 사람 있어.
국가대표 안 돼.
그나마 그래야 운동 쪽으로 이제 하지. 다 딴 거예요 지금. 그냥 결국 대학교 졸업하고 실업팀 갔다가도 이제 메달 못 따면 그냥 떨어지는 거야.
어.
그냥 그때 된 다시 막 하재난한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고 먹고 살 걱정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쉽지 않아.
형 그냥 딱 고등학교 때까지만 하신 거예요?
아니 그러니까 나도 대학교 때 돈을 주면 갈 수는 있었거든.
형 나가 나가. 형호 형 올리고 올리고.
돈 주고 갈 거면 못 하러 가나 솔직히.
반대.
가봐야 뭐 그거 되지도 않을 건데.
바로 바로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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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민다. 해.
뭐. 아!
나이스. 넘었다. 선배, 설마. 뒤에 간다.
아, 그때 유도하지 말고 축구했었는데. 그럼 지금 존나 날아다녔지.
아, 형 근데 형 그 축구 완전 좋아해요.
이제야 좀 사람 발 돼가는 거지.
딱 자리 아니 자리를 엄청 잘 잡으세요.
좀 체력이 됐으면. 어릴 때 조금 더 생각해서 했으면. 어릴 때는 생각을 안 해도 존나 잘 뛰었거든 진짜. 그거는 존나 자신 있어가지고 존나 잘 뛰니까 못해도 그냥 커버가 어느 정도 되니까 그냥 했는데 이제 나이 먹으니까 그게 안 돼.
음.
이거 미안해.
너 계속 나 드로잉 하러 갈 거야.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.
형 이쪽에 두 명, 하나 벼요.
아직 8분 더 남았는데 힘내야 되는데.
넘었다.
뒤에 뒤에.
그렇지, 돌지 못하게 막아줘. 키퍼 받을 수 있어. 킥.
나이스 나이스.
나랑 동갑이네. 근데 잘하네.
아, 새로 오신 분이요?
음.
됐어. 돌아. 돌아도 돼.
아니 일단 몸이 가벼워 보여.
근데 제가 감독이면 형이
응?
집중.
우린 맞춰가니까.
아니, 형이 그 완전 단단해요. 형이랑 딱 축구할 때 부딪히면 와.
자, 화이팅 화이팅.
아이, 나 존나 많이 약해진 거야.
해봐.
오! 오! 와!
나가.
아 명환이도 다 친구지?
성민 가, 성민 가.
이렇게 뭔가 하는 게 되게 귀여워. 뭔가 소녀소녀.
명환이도 유도했었어요?
어, 이게 들어. 그 관장님이 나 고등학교 할 때 이제 국가대표 했던 누나 있거든.
네, 완전 유명하신 사람.
유명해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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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잘했네. 오.
됐어 됐어 해봐 해봐.
그러니까 그 정도 해야 이제 체육관 해도 이제 네임이 되니까 국가대표 출신 딱 해야.
아,
그래서 뭐 그거 어심은 해봐야 뭐 어상. 요즘은 워낙 그게 커리어나 이런 게 많으니까.
Nice nice.
명훈아, 이겨내야 돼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아니 막 숨이 계속 홀짝홀짝 넘어갈 것 같은.
좋아. 좋아.
결혼 준비는 끝났습니까?
아 끝이 없어.
끝이 없어요.
이게 진짜 빨리 끝났으면 하는 게 그냥 아 뭔가를 해놨어도 아 뭐가 더 필요할까 이 생각이 계속 드는 거니까 뭐가 부족하지 않을까 약간 건강이가 미치는 거야. 아 나 지금 눈 떠시면 바로 신혼여행 가는 비행기였으면 좋겠다. 아 미치크라. 이게 맨날 끝나면 막 아, 뭘 해야 돼, 더 뭐 해야 될 거 있나? 뭐 이거 챙겨야 되나? 이 생각이 계속 드니까
화이팅.
미치겠는 거야. 너 여자친구 있지?
네. 나 이번에 소개받았다가 오늘 끝났어요.
응. 왜?
아예 어제 한 두 번 만났거든요.
응. <clears throat> 어.
2주 연락하고.
응.
걔 어제 아침에 일 때문에 뭐 연락 좀 잘 안 됐다가 그래서 가이도 제가 막 카톡하면 답장 오잖아요.
응. 응. 응.
근데 걔가 그냥 제가 바쁜 줄 알고 좋아요만 누른 거예요.
응.
그래서 저는 좋아요만 누르니까 아, 연락하지 말라는 건가 해서 안 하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그게 아닌 거 알고 한번 해보니까 아닌 거 알고 하는데 갑자기 아침에 우울했었대요.
응. 응.
그래서 눈물 좀 났대요.
응.
그래서 저는 이제 좀 풀어주려고 우울하면 안 되는데 밝아야 되는데 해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이렇게 하니까 걔가 갑자기 우울한 것도 난데 이러는 거예요.
응.
그래서 뭔 말이지? 그래서 갑자기 장문의 카톡이 오는 거예요.
응.
항상 자기는 밝지 않다고 우울한 것도 나고 좀 고민 많고 생각 많은 것도 나고 좀 그 생각해달라.
응.
좀 항상 밝아야 되는 게 신경 쓰이고 좀 부담된다 이런 거예요.
응. 응.
그래서 좀 저 당황했어요.
응.
뭔 말이지? 그래가지고
여자어 대 여자어.
<laughs> 뭔 말이지? 한 다음에 저 이제 말했죠. 아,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라 그냥 너 밝았으면 하는 그런 그거를 풀어주려고 한 거다.
응. 그치. 아, 그지. 뭔 말인지 알아. 아, 그지, 그지.
그래서 나는 연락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냥 밝은 너가 밝다고 좋은 게 아니라 그냥 너를 알아가는 게 좋아서 연락을 하는 거다.
응. 응.
그렇게 말하고 아니 뭐 면담 있다고 해가지고 면담 잘 받고 와 이렇게 했는데 그 연락이 없는 거예요.
응.
뭐지 해가지고 하다가 아침에 또 한 잠깐 하다가 막 뭔가 이제 느낌이 좀 좀
응.
괜찮으세요?
억지로 하는 느낌 들어서 그냥 오후 3시에 아, 오늘 몸 안 좋으니까 먼저 자겠다고 한 거예요.
응. 연락 안 해?
네, 그냥 이제 연락 안 하려고.
몇 동갑?
26, 4살.
20대는 더 모르겠다. 근데 그냥 딱 그 여자들 감성적인 애들 그 약간 그런 느낌 딱 그런 애들 있거든. 그러니까 하여튼 아, 씨, 어려워.
<laughs>
뭘까? 그냥 답이 뭔지 몰라. 그냥 그냥
그래가지고 그냥 아, 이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겠다. 나도 바쁜데 이거 감정
감정 소비 아 이게 미치는 거거든.
그래서 그냥 뭐 연락 오면 오는 거고 아니면 말자 해서 거의 끝난 거예요.
아, 모르겠다 진짜. 아니 그렇게 해서 뭐 걱정해주면 걱정해준다, 뭐 걱정 안 해주면 또 안 해준다, 뭐 또 약간 진짜 막 그런 게 있어가지고
우리.
아, 또 막상 근데 이제 이렇게 되니까 소개는 조금씩 들어오는 것 같은데
어. 아, 속에 존나 빡세 진짜.
여기 소개로 만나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대학교 때는 그래도 어떻게 쉽게.
그 어려 그때랑 달라.
예.
내가 30살 때 여자친구 소개받아서 지금까지 만나서 한 거거든. 네. 내가 거의 1년은 진짜 대면대면했어. 나도.
음,
그러니까 소개받고 하니까 이게 막 완전 다르고 뭔가 아 진짜 그렇더라고 나도. 하고 1년 정도 만나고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서 막 좀 대화를 하고 그때부터 이제 다시 좀 뭔가 이게 된 거지.
음,
아 소개는 내가 생각하면 비추. 근데 그러다 안 하면 만날 건덕지가 없으면 해야지 진짜.
예. 와,
와. 근데 마음 갖기가 힘들어. 그게 30대 된 다음부터 20대의 그 마음이 막 졸라 뜨겁지 않아. 그냥 그냥 이제 그렇고 그냥.
예. 아, 이젠 20대 때는 그냥 뭔가 그 여자가 좋으면 그 여자만 본 것 같은데.